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IG넥스원 주주 여러분, 주식 valuation 읽어주는 남자 여의도 딜링룸 출신 매니저 개미 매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LIG넥스원입니다. 주가가 현재 고점인 이십이만 팔천 원을 찍고 며칠 새 십 퍼센트 이상 지금 하락한 상황인데요. 주가는 일단 유월 말부터 레벨업을 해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긴 하지만 현재 시점에서 더 갈 모멘텀이 있는지 아니면 여기서 추가로 더 조정을 받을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LIG넥스원을 이렇게 한번 요약하고 싶습니다. K방산을 대표하는 가성비 무기, 앞으로 떨어지지 않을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뒷받침할 수주 잔고를 가진 회사, 그리고 로봇을 비롯한 미래의 기대감, 그 외 수주 실적 반영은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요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부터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에 나오는 천궁이 LIG넥스원의 대표 제품이고요. 가격이 십오억 원으로 미국의 패트리어트 같은 미사일 대비 훨씬 더 저렴한 가격에 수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LIG넥스원의 긍정적인 면은 수주 잔고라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오 년의 성장 로드맵은 수주 잔고를 토대로 추정해봐도 긍정적이다. 평균 납기를 십 년으로 잡아도 수출 매출로만 매년 일조 원씩 발생하는 그림이고 이십육 년, 이십칠 년부터는 성장이 가팔라진다. 수익성의 경우 수출 비중 확대에 따라 operation margin 십 퍼센트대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한다. 단기적인 모멘텀이 부-, 상대적으로 부족해 보일 수 있으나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LIG넥스원의 경우 당장에 큰 한 번의 수출이 발생하지 않으면 실적이 없어 보이는 것처럼 나오기 때문에 애널리스트가 언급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수주잔고와 이익 체력을 봐도 충분히 매력적이고요. 각종 라인업들 개발이 한창 상황입니다. 수주잔고, 매출액, 전망 모두 다 좋고요. 그리고 추가적인 동력으로 고스트 로보틱스 인수도 가시권에 있습니다. LIG넥스원이 탄탄한 이유가 사실 부각되는 이유는 해외 수출 모멘텀이 큽니다. 유에이이, 사우디 쪽에 그리고 미국의 해외 수출 기사를 통해서 부각이 되었지만 기본적으로 LIG넥스원이 하는 사업의 내수 비중은 기본적으로 지금은 좀 낮아졌지만 과거에는 팔십 퍼센트 이상 육박했기 때문에 높은 내수 비중 자체가 장점으로 볼 수 있는데요. 내수 매출은 국방부의 방위력 개선비와 높은 상관관계를 가진다. 전년 대비 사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십칠 점 칠조 원으로 성장되었으며 이십팔 년까지 연평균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 그리고 케이에이엠디 핵심 체계를 담당하고 있다. 따라서 향후 점유율 확대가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내수 부분의 성장도 LIG넥스원의 긍정적인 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IG넥스원이 앞으로 주가가 한 번 더 펌핑할 수 있는 기회는 고스트 로보틱스 인수입니다. 미래에셋증권에서는 LIG넥스원이 추진하는 고스트 로보틱스 인수에 대해 이렇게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첫 번째, 미국의 방산시장 진출입니다. 고스트 로보틱스는 이십이 년부터 미국 공군의 비전 육십을 본격적으로 공급하기 시작했고요. 매출 규모 현재 오백억 정도 수준입니다. 만약 고스트 로보틱스를 인수하게 된다면 미국 방산시장 진출의 기대감이 높아질 것입니다. 두 번째, 로봇이라는 자체 플랫폼 확보입니다. LIG넥스원이 타 방산업체 대비 valuation discount를 받았던 요인이 플랫폼의 부재입니다. 다른 우리나라 방산기업 같은 경우에 한국항공우주, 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같은 경우는 자주포나 전차라는 기본적인 무기가 다 있지만 LIG넥스원은 좀 소모품적인 성격의 무기만 가지고 있었습니다. 제품으로 정밀 유도 무기, 레이더 등은 방산에서 부품 정도로 취급이 됐었는데요. 여기에 고스트 로보틱스 인수를 통해서 로봇이라는 명확한 플랫폼을 얻게 되고 이것을 통해서 사업의 확장성이 무궁무진하게 커지게 됩니다. 결국 그 사업의 확장성이 이 주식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지면서 주가 펌핑에 대한 가능성도 그만큼 더 높아지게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고스트 로보틱스 인수를 발표한 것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인데요. 현재 인수 절차는 마무리 중에 있습니다. 고스트 로보틱스의 로봇 플랫폼과 특허 같은 자산의 고유성을 인정받는다면 우리나라 군사용 로봇 분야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있어서도 이상적인 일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음 기본적 분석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매출 이조 삼천억, 영업이익 천팔백억이었고요. 올해 예상 매출액은 삼조 원, 영업이익 이천사백억, 당기순이익은 거의 이천억에 가까운 예상하고 있습니다. 피이알 현재 이십일 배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주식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기 때문에 피이알 얘기를 먼저 하고 싶은데요. 현재 과거에 이십삼 년에 주가가 십만 원대였을 때는 지금 피이알을 십사 또는 십오, 십팔 뭐 이런 식으로 적용을 받고 있었습니다. 이 자료에서도 방산업체의 적정 피이알을 열다섯 배라고 했었고요. 다만 올해는 이 로보트라는 추가적인 동력, 성장 동력이 생겼기 때문에 방산업체의 우리나라 피이알이 K방산 트렌드에 맞춰서 이십삼 정도로 현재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 부분이 방산업체 valuation에 전반적으로 다 적용이 돼 있는 상황이고요. 이 이십삼이라는 숫자는 글로벌 피어 평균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할인된 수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valuation 해보시면요. 올해 당기순이익 천구백팔십억을 주수로 나누면 주당순이익 구천원으로 계산이 되고요. 방금 말씀드린 PER 이십삼을 계산하면 주가 수준 이십만 칠천원 정도에서 valuation 예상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 수치를 전 이런 이십육 년의 영업이익 기준 순이익을 한 삼천억 원대로 예상을 한다고 치면 삼천억 나누기 주수 이피에스 약 만 삼천 원대가 나고요. 피알을 곱하면 한 삼십만 원대까지 valuation 될 수도 있다라는 근거 나오게 됩니다. 이 수치를 다시 종목수를 곱하면, 주식수를 곱하면 약 육조대까지도 시가총액 가능하다라는 시나리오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현재 시점에서 주식을 매수하더라도 LIG넥스원이 앞으로 예정된 경로를 따라가고, 그리고 심지어 내수 성장과 그리고 수주 잔고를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을 좀 기다린다면 주가 앞으로 이십만 원대를 넘어서 삼십만 원대까지 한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동안에 디스카운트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수주산업이기 때문에 매출과 영업이익의 인식 시점이 항상 분기별로 오락가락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작년 같은 경우에도 이십삼 년 사 쿼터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을 인식을 안 했기 때문에 실적 부진이라는 발표를 하게 됐고요. 그러고 난 뒤 이십사 년 일 쿼터에 실적을 인식하게 됨으로써 연간 매출액 영업이익 추정치가 이렇게 오락가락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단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주식 장기적으로 버틸 만한 디스카운트 요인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제품의 특성상 수출을 할 경우에 그 정보를 엠바고 때문에 제한적으로 정보를 공개를 할 수밖에 없는 부분에서 향후 매출 추정이나 영업이익 추정의 중요한 부분을 미리 좀 캐치하기 어렵다는 그런 디스카운트 요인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굳이 뽑자면 LIG넥스원을 보유하는 데 따른 불편한 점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LIG넥스원이 발표할 수출 모멘텀이 없다면 추가적으로 조금 더 조정받을 여지 있어 보이고요. 다만 여기서 고스트로보틱스 인수 발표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만약 인수 발표를 하고 고스트로보틱스와 연계된 LIG넥스원의 로드맵 발표나 이런 얘기들을 언론을 통해서 공개한다면 주가가 여기서 조정을 받고 한 번 더 레벨업해서 움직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노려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를 일단은 하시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조정이 나오거나 아니면 현재 시점부터 분할 매수를 하면서 고스트로보틱스 인수 발표가 되는 시점에 이 LIG넥스원을 매도를 하는 전략을 단기적으로 고려해볼 만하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수급 분석 말씀드리기 전에 스크롤바를 내리시면 제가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인분들 포함해서 백십 분 이상 활동을 하고 있고요. 여기 문자로 구독 눌러주시고 넥스원 요청을 하시면 가지고 있는 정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십 분 정도라는 제약된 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사항 다 말씀드릴 수 없어서 소통방에서는 제가 편하게 타이핑을 해가면서 종목에 대한 정보를 하나씩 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 공유하실 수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소통방 가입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수급적인 측면에서는 외국인이 십만 원 중반대에서 크게 매수세가 들어왔다가 이십이만 원을 터치한 이때 순매도가 크게 관측이 됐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는 십만 원 중반대부터 시작해서 계속 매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이 부분이 이 LIG넥스원에 대한 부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습니다. 이 물량들을 현재 개인들이 지금 쥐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외국인 보유 비중도 현재 약간 낮아진 상황입니다. 보유자분들은 로봇 사업을 완전 인수해서 로드맵을 발표하는 순간 그때 한번 차익 실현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이후에 주가가 조정을 좀 받으면 다시 분할로 매수를 진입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주식 신규 진입하시는 분이나 보유자분들이나 모두 다 들고 가기 편한 주식이다. 탄탄한 성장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짧게 매매 포인트 정리해 보겠습니다. 테마 재료로서 몇 년치 수주 잔고가 쌓인 K방산의 대표주자다. 그리고 로봇 인수 때문에, 그리고 또 다른 추가적인 기대감들 때문에 주가의 긍정적인 요소 가지고 있고요. 다만 디스카운트 요인으로서 실적 반영이 다소 지연되거나 수출에 관련된 사항들이 비공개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약간 불편하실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릴 수 있고요. 현재 이 시가총액은 피이알 이십삼에 이피에스 구천 원을 반영한 수준인데 LIG넥스원이 성장 경로를 계속 따라가다 보면 현재 이 잔고를 바탕으로 이십육 년까지 주당 만 삼천 원 순, 만 삼천 원 이피에스 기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들고 가실만 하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차트적으로는 앞으로 지지되는 부분 확인하시고, 하지만 급하게 팔지 마시고 고스트로보틱스 인수 이후에 한번 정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주식 잘하고 계신가요? 주식이 어렵고 내 주식만 안 간다라는 생각 가져보신 적 있으시죠? 대한민국에서는 대한민국 시장에 맞는 주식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상승 top pick, 이십일 년 상승 top pick, 이천이십이 년, 이십삼 년의 상승 top pick, 그리고 올해의 상승 top pick. 자, 수익률도 보이시고 종목도 다 공개된 정보죠. 혹시 이 중에 몇 종목이나 거래하셨고 물리지 않고 수익 잘 거두셨을까요? 이 종목들 중 한두 개만이라도 바닥에서 잡고 고점에서 매도하셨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을 바꾸는 기회가 올 수도 있었습니다. 한국의 주식시장은 빠른 호흡, 테마 쏠림, 가는 종목만 가는 시장이라는 특성을 띠고 있고, 저는 이런 시장에 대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주식시장의 테마는 빠르게 바뀝니다. 계절주, 정책주, 에이아이, 방산, 엔터, 테마, 정치주, 품절주, 백여 가지 테마가 수시로 바뀌고요. 고객 예탁금이 증가하지 않고 한정된 시장 내에서 순환매가 나타나는 흐름을 보여 경우에 따라서는 물리면 안 되는 테마를 찾아 가치주 투자를 해야 하기도 합니다. 반면 이런 요소들 때문에 많은 기회가 상존합니다. 한국이라는 성장이 희소화된 세계에 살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의 특성상 시장에서 성장이 확인이 된 테마에서는 텐배거의 발굴이 가능하기도 합니다. 현재 제가 이런 테마 종목들 잘 따라가게 하면서 차근차근히 수익을 올려드리는 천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고요. 제 지인들 포함해서 백십 명 정도 현재 프로젝트에 들어와 있습니다. 제가 많은 수의 인원을 관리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백 명까지 받으려고 하고 있고요. 핸드폰 하단에 더보기에서 이 번호로 구독 전송을 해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이 프로젝트에 관한 사항 알려드리고 종목들 타점과 현재 테마에서 들어가셔야 할 종목, 수익 보셔야 할 종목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또한 이천이십 년에 알테오젠, 이십일 년에 천보, 에이치엠엠, 그리고 작년에 에코프로와 같은 종목을 제 포트폴리오에 미리 편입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한테 이런 프로젝트를 자신있게 권해드리지 못했을 겁니다. 하단에 문의링크 터치 후 구독이라고 문자 한번 남겨주시고요. 여러분들 매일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꾸준히 수익 보는 습관을 들이시면 원금 회복은 물론이고 계좌가 변화하는 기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기적의 순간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